우리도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있죠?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러쉬를 또 해야 됩니다. 기사단 주화가 2500만 있네요. 2500만으로 오늘은 부츠 갑시다. 부츠. 아, 구검은 띄었어요. 로브 갈까? 로브? 오늘은 로브 갑시다. 로브. 로브 저번에 못 띄었잖아. 투구도 못 띄었고. 2500만으로 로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브하고 투구 같이 가야겠다. 예전보다 안 떠요 확실히. 가보겠습니다. 하나씩 투구 로브 투구 로브 투구 로브 투구 로브 투구 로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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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브는 겁나 안 뜬다. 얍! 얍! 로브 하나 떴어. 로브 하나. 5짜리. 얍! 얍! 로브 하나 떴고. 얍! 로브 또 떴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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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떠. 뭐야? 6 떴어! <laughs> 씨, 뜬금없이 6 떴어. 야, 뜬금없이 6 떴어. 6짜리 있었어. 또 내려와, 이거, 씨. 야! 야! 5짜리가 10개. 얼마 남았냐? 1500만 남았네? 6짜리 하나 있지? 6짜리 지금 3개야, 지금. 이것도 있어. 한정육시 70, 30개는 해야지 7 하나 나온다고요? 그럼 한 번만 더 해볼까? 됐지? 하나 떴고.
하나 떴고, 하나 떴고. 6 떴어, 또, 씨. 아, 5짜리 있었어. 아, 자꾸 6이 떠. 불안하게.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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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문서가 없어. 됐다. 5짜리가 18개네요. 16개. 그리고 6짜리 2개 떴고. 이거 실수로 뜬 거잖아, 이거. 가보겠습니다. 도전 가봅니다. 동시에 2개 뜨면 대박인 거지. 2000만 썼잖아, 2000만 지금. 1500만, 2500만이었으니까 1000만 남았죠? 야! 떴어! <laughs> 떴어! 떴어. 좋아. 아이씨, 너무 지르기 싫다, 왠지 느낌이. 야! 야! 아, 그냥 이렇게 쭉 갈까? 야! 야! 아이씨, 짜증나, 씨. 야! 아, 짜증나. 야! 6 하나 떴고, 좋아. 떴고, 좋아. 야! 떴고, 좋아. 갑자기 잘 떠. 야! 야! 아, 좀만 몇 개만 더 떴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6짜리거든? 야! 이 중에서 7 하나 뜰려나? 5개인데? 재물도 있긴 있어, 재물도. 6짜리 재물 2개 있죠? 자, 가봅니다. 그러면 1000만원 킵해놓읍시다, 일단. 재물부터 먼저 2개를 질러볼게요. 장갑 2개 지르고, 로브 지르고, 이 순서대로 다 질러볼게요. 재물부터.
좋아, 재물 좋아. 야! 아이씨. 따라! 야! 지랄 떴다. 지랄 떴어요. 지랄 떴어. 이걸 바꿔차고. 자, 두 개인데 투구 재물로 날리고 로브를 질러야 되나 이거? 착용해야 되나? 로브를 더 만듭시다. 로브를 더 만들어가지고 로브까지 가봅시다 이거. 아니 로브는 비싼데 6은 그냥 확보하라고요? 근데 어차피 이거 6 입을 게 아니잖아. 엽! 아, 짜증날라 그래. 짜증날라 그래, 씨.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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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4개 떴어, 4개. 이제 20개 못 사는데? 19개밖에 못 사는데? 이거 돈 모자라는 거 아니야? 돈 모자라가지고 못 질를 것 같은데? 아, 돈 모자란다. 15개잖아. 이게 지금 18개잖아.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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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필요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필요한데. 돈이 좀 모자란다. 비상금 좀 털어라. 이게 무과금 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왠지 느낌이 무과금각인데? 무과금은 아니지. 투구 하나는 띄었잖아 그래도. 가봅니다. 엽!
아이씨. 아이씨. 하나 떴고. 아이씨, 3개 남았어. 3개 중에 뜰까? 욕심 버리지 말까? 야, 욕심 버릴까? 어차피 지금 우리 다 7 하나 띄우긴 띄웠잖아. 자, 가봅니다. 3개 중에 뜨기를 바라면서 이거 지르고 이거 지르고 요거 지르고 가보겠습니다. 날르고. 좋아, 좋아. 아직까지는 좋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는 괜찮아. 어차피 나는 목적이 지금 로브니까 하나 뜨기만 하면 돼. 떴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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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어 지금 이제. 하나, 둘, 세 개 띄웠잖아. 망토하고 각반하고 부츠만 띄우면 돼. 망토, 각반, 부츠. 이건 킵해놓고 나중에 또 지릅시다. 제물로. 오늘의 러쉬는 끝!